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103140 풍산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지난 7월달 최고점 17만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소 위축되는 포지션들이 최근까지 하락을 했고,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이제 10만원의 지지를 받으면서 조금씩 고개를 들어주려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해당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포지션들이 상당히 많이 아쉽다라고 느껴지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 종목 기회라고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 종목을 기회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 영상에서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신다면은 왜 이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될 것인지 납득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더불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지속적인 대응 관점 역시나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 저는 분명히 얘기를 드리지만 10만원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서 적어도 최고점이 17만원까지 간다? 무려 70%라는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기록할 수 있는 만큼 거기에 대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관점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안타깝게 이 대응 관점을 저희가 상대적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는 지속적으로 대응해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디를 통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 좌측에 공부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이 풍산에 대해서 10만원에서 17만원까지 가는 그림을 한번 보고 싶다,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서스럼 없이 저희 공부방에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공부방 어떻게 입장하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댓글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댓글란을 체크를 해보시면은 평생 무료 장기 단기 선별주 스터디 입장이라고 해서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바로 여기 선별주 공부방 무료 입장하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공부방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기다리고 있는 공부방으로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밑에 VIP 포트폴리오 무료 공개라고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어떠한 화면이 나오냐면 이러한 화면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도 이제 주목해볼 부분들이 뭐냐면은 주식더블클럽 무료 종목 공개라고 해가지고 종목군들에 대한 나열, 그리고 공략 시점과 익절, 손절가 해서 변동성을 이렇게 저희가 나열해 놓은 건데, 이 종목군들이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 저희가 5월 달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나열해 드린 종목군들의 누적 상승률이 무려 2000%가 넘는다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도움될 수 있는 종목군들을 저희가 이렇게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보고 계시는 종목 중에 하나 엔케미라는 종목을 저희가 한번 참고자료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자, 보시면은 엔케미 저희가 공부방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자, 포착 종목으로 기준가 어떤 기업이며 매수 신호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언급을 드렸는데 중요한 건 그 이후의 흐름이겠죠. 언급드렸던 M이 무려 얼마까지? 10만원까지 갔습니다. 무려 10만원까지 갔어요. 그러면서 상승률 30%가 넘게 고개를 들어주었죠. 그 말은 뭐예요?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에게 30% 넘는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렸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러한 종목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게 뭐냐? 바로 이 종목이죠. TS 인베스트먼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내용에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TS 인베스트먼트 1440원에서 얼마까지? 1700원까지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역시는 20% 상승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즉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그만큼 자신감을 얻고 실질적으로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계좌 포트를 늘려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풍산도 역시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눌리는 종목군들에 대해서 왜 지속적인 대응 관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냐? 충분히 이 종목도 현재 시점에서 상승폭을 키운다면 얼마든지 우리가 못해도 50%, 많게는 70% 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지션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물론 예전에 지난 6월 달에 형성이 되었던 것처럼 단숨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겠지만 여전히 해당 기업에 대한 시그널은 저는 충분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에게도 이 얘기를 해드리는 내용 중에 한 가지 어디에도 적혀 있는데 여기에도 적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부분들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구리 가격이 상승폭을 키우면 키울수록 해당 기업의 실적도 개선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감 섞인 목소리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저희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판단되는 종목군들도 저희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다고요. 상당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해당 기업에 대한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뭐가 나오고 있어요? 매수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에도 보이시죠? 여기에도 지금 적혀 있는 게 뭡니까? 다올투자증권이 풍산에 대해 구리가격 상승과 지정학 리스크에 따른 반사 이익이 예상된다며 매수 의견을 신규로 제시했고 목표 주가는 16만원으로 제시를 했다는 거예요. 저희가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내용 중에 한 가지 뭐예요? 구리가격. 구리가격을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에 똑같이 얘기를 해놨잖아요. 근데 보신 것처럼 저희는 이미 며칠 전부터 증권사보다 더 빠르게 뭐를 했어요? 증권사보다 더 빠르게 저희는 분석을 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이 종목이 더 밑으로 떨어지는 시점, 즉 10만원 미만일 때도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은 매도 포지션이 아니라 매집 포지션입니다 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왜? 그만큼 시그널은 지금으로서는 하락을 하고 있지만 우상향이 될 가능성이 충분히 크기 때문이에요. 근데 보신 것처럼 오늘 또 공교롭게 뭐가 나왔다고요? 증권사 리포트에 매수 의견이 나왔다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분석한 내용하고 상당히 비슷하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리의 제한적인 공급 환경으로 구조적인 가격 상승기를 전망하며 이로 인한 신동 부분의 외형 확장 지속이 기대가 된다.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저희가 예측한 거랑 똑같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또 뭐가 나오고 있어요? 대국영 탄약 판매 증가 및 수출 비중 상승으로 방산 이익률이 성장 중이라며 신동 부분과 방산 부분의 영업가치를 각각 계산해 적정 주가를 선정을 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라고요? 투자 의견은 매수, 적정 주가는 여기에서는 16만원을 본다고 합니다. 저희는 얼마를 본다고 했죠? 저희는 최고점 17만원을 보는데 증권사에서도 일단은 16만원을 본대요. 그러면 적어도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신다면은 못해도 50%의 상승을 기록해 볼 수 있는 포지션들이 현재 시점부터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점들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아쉽게 오늘은 어느 정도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기는 했지만 사실 이거는 크게 아쉬운 부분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사실 오늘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상대적으로 뭐가 시장이 크게 급락을 한 날이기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 3.81%를 하락한 시장과 더불어서 비교하게 되었을 때 풍산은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그보다 더 적게 떨어졌까, 오히려 빨간불도 보여줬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쉽다면은 뭐냐, 최근에 형성된 이평선의 지지 구간이 5일선을 이쁘게 올라탔어요. 5일선을 이쁘게 올라탔는데 오늘 기준으로 5일선에 올라탄 포지션이 살짝은 밀렸다는 거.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동평균선의 5일선이 10만 3,640원에 편입이 되어 있는데 해당 종목은 10만 3,100원에 빠졌죠. 그래서 약 0.5% 정도 하락을 했는데 그래도 충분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건, 그럼에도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어때요? 고점권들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즉 계속 공방을 펼치면서 어떻게 돼요? 우상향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눌렸던 포지션들이 아쉽긴 합니다만은 충분히 여기에서 조금만 수급이 뒷받침이 된다면 어때요? 긍정적인 기대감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점들을 좀 체크해 보셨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얘기를 드렸듯이 모데도 증권사에서 16만원, 저희는 17만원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을 함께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저희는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서 오히려 지금이 아니면 공략할 수 없는 포지션들을 저희 어디에서 공부방에서 지속적으로 대응할 예정이기 때문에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나 입장하시는 방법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텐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뭐가 있고요? 댓글란이 있고요. 이 댓글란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새로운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여기를 여러분들이 클릭해 주시면 돼요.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공부방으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셔서 저희랑 함께 이 풍산의 우상향 얼마까지 가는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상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